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TV입니다. 금태섭 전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4월 17일 더불어민주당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지금 민주당이 주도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양곡법, 방송법 등의 개정이 진짜로 필요한 것이라면 왜 집권하고 있던 여당 시절에는 안 했느냐? 라는 말입니다. 금태섭 전 의원은 4월 18일 국회에서 김종인 전 국민의힘 및 민주당 비상대책위원장, 이상민 민주당 의원 등과 함께 참석하는 다른 미래를 위한 성찰과 모색포럼 준비 모임 사전 발제문에서 이와 같이 말했습니다. 금태섭 전 의원은 먼저 박근혜 정부 당시 민주당이 야당이던 때 가장 강력하게 추진하던 과제 중 하나가 방송법 개정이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영방송의 정치적 중립성을 보장하기 위해 정부 여당의 영향력을 최소화해야 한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금태섭 의원은 그러다가 여당이 되자 정반대로 태도를 바꾸어서 여당의 힘을 최대한 누렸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그 후 다시 정권이 교체되니까 또 입장을 바꿔서 여당의 입김이 미치지 않도록 법을 개정해야 된다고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금태섭 의원은 도대체 민주당의 시각에서 볼 때 방송법 개정은 해야 되는 일인가 아닌가? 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해야 한다면 압도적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던 여당 시절에 했어야 한다. 아니라면 그대로 둬야 한다고 했습니다. 또 입장을 바꾸려면 최소한 여당이었을 때 개정을 하지 않은 데 대한 진심 어린 사과라도 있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금태섭 전 의원은 이 모순에 대해 답을 하지 못하는 것이 지금 민주당의 근본적인 문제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면 괜찮고 남이 하면 문제라는 태도, 정략적으로 자신들에게 유리한 이슈에만 관심을 갖는 모습, 여기에서 정치에 대한 국민들의 불신이 생겨난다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표 정치 플랫폼 한국정치TV였습니다.